수행자가 자신이 사향소하의 계위 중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습니까? 자기 진단으로 모른다면 스승이나 선지식에게 의존해야 될 텐데요. 스승의 점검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? 선정의 조사서는 스승의 인가를 통해 사자상성해왔습니다. 초조 마하가섭이래 초기 불교에서 법맥을 이어온 방식은 대승불교와 차이가 있습니까?
그 법맥이라는 게 아주 중국적인 전통입니다. 원래 부처님 당시에는 그런 전통이 없었습니다. 부처님도 열반하실 때 누구를 그 승단의 지도자로 임명한 적이 없습니다. 중국에서 보면 이 족보를 중시하잖아요. 아주 중국적인 전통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불교에도 스며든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그런 그 <clears throat> 교회 벌전이라고 하죠. 비밀스러운 전수 방식은 그건 원래 힌두교, 그래서 베다를 전수하던 방식입니다. 그 불교의 전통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 부처님은 숨겨진 비밀된 가르침이 없다고 하신 겁니다. 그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. 직접. 근데 비밀의 가르침이 있다고 하는 게 사실은 그건 오히려 당시에 어떤 그 베다 전통, 힌두교 전통에서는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. 그러니까 원래 불교 전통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스승의 지도가 필요하죠. 왜냐하면 스승은 그 길을 먼저 가봤고 그 밑에 사람 안 가봤기 때문에 지도가 필요하죠. 지도가 필요하고 그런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혼자서 가, 가기가 너무 사실 힘듭니다. 그렇지만 이제 그것도 백 퍼센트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참 힘든 게 뭐냐면 정신세계는 눈으로 보이지 않잖아요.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법에 대한 기준도 지 멋대로예요, 다들. 다 각자 불법을 이해하는 게 똑같은 거 같아요. 다 다릅니다. 불교가 뭐냐면 다 다릅니다. 불교 수행이 뭐냐면 다 다릅니다. 깨달음이 뭐, 뭐냐면 기준이 다 달라요. 자기 기준입니다. 자기 기준. 그러니까 내가 깨달았다고 그 스스로 사실 알 수 있죠. 바르게 수행했어도 알 수 있지만 문제는 뭐냐면 내가 깨달았다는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. 근데 그게 그 기준이 부처님의 바른 법을 기준으로 하지 않은 경우가 거의 모든, 모든 경우입니다. 절대 다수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 기준은 엉뚱한 기준을 갖고 오는 거예요, 이게.
아까 얘기했잖아요. 뭐 보면 뭐, 뭐 내가 뭐 자아가 뭐 <clears throat> 그 무상한 것을 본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게 오는 것처럼 착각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 다 깨달았다 하는 사람 많, 많고 나름의 경험치를 갖고 있지만 그게 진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깨달음인가는 그 대부분 경우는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기준이 지금 무너진 상태입니다. 그리고 사실 정말 부처님 당시처럼 그때는 부처님 법이 살아있을 때잖아요. 부처님께서도 살아계시고 있을 때도 어, 그때조차도 그 수행자들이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얘기합니다. 부처님 앞에서 아, 부처님 내가 깨달았습니다 하는 수행자 중에 수행자들이 다 깨달았느냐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. 근데 부처님 뭐라고 하시냐면 그 중에 진짜 깨달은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. 그러니까 부처님 당시에도 그런 착각이 많았어요. 지금은 말할 것 없습니다. 엉뚱한 걸 갖고 와서 깨달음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전혀 말을 못 믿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법에 대한 바른 좀 기준을 가지고 일단 그걸 가지고도 웬만큼 다 걸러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바르게 수행을 해도 해서 바른 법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수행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백 퍼센트 깨달았냐 안 깨달았냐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. 정확하게는. 추측은 할 수 있겠지만 부처님 당시에도 그 대제자들이 많았잖아요. 뭐 사리붓다 존자도 있고 뭐 목갈라나 존자도 있고 당시에 얼마나 대단한 아라한들이 있었잖아요. 근데 당시에 아라한들조차도 깨달은 수행, 깨달았다고 주장하는 수행자들을 검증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나옵니다. 그, 그 아라한들은 깨닫지 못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라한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정확하게 이 사람이 아라한이냐 깨달았느냐는 부처님 위에는 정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게, 어, 정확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 사자상승이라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부처님 위에는 정확하게 그 사람이 깨달았는가를 뭐 어느 정도 볼 수 있겠죠. 이게 수행을 얘기를 하는 것도 없고 하지만 정확하게 이 사람이 깨달았느냐 깨달았지 않느냐는 확인이 백 퍼센트 확인은 불가능합니다.
그래서 막 무슨, 무슨 인가를 받았는데 막 나중에 엉뚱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참 정신세계가 눈으로 보이지 않고 객관적인 잣대가 없다 보니까 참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